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
너무 추워요. 언니 인사해.
안녕하세요. 부리부리는 아니겠지? 흰둥이다.
헐, 너무 카와이한데?
흰둥이다. 제발. 노란색.
헐.
휴. 제발. 제발 원장 선생님 원장 선생님 아니겠지 설마?
부리부리 아니야, 부리부리?
제발. 안 돼! <laughs> 짜증나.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돼! 세상에 나나면 죽는 게. 야, 원장 선생님 부서져 그러다가.
자.
할게. 제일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 이거요.
네. 빨리 봐. <laughs> 야, 알지? 언니 웃기면 존나 웃다고. 저희는 숙소에 왔어요. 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아, 씨발, 이거 뭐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짠! 주차장 view.